안녕하십니까, 마고입니다. 오늘은 미스카 대학에 좀비가 안 나오게끔 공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자, 오늘은 미스카 대학을 돌아볼 텐데 저는 일성으로 해서 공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프에 이제 사람이 좀 없다 보니까 혼자 좀 공략하는 영상을 찍고 나중에 캠프원들이 좀 많아지면 그때 영상들을 같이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시작하면 안개가 싹 옵니다. 그때 드럼통 하나만 불을 켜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트럭 위로 올라가셔갖고 공략을 하시면 됩니다. 트럭 위에서는 원거리를 공략하는 여자 좀비부터 먼저 때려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들을 천천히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하실 때는 뭐 친구분이라든지 아니면 캠프원들이랑 같이 하실 때 1성이 아닌 뭐 2성, 3성 이런 걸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다 공략할 수가 있어요. 시간이 약간 걸리겠지만. 자, 잡몹들은 다 정리를 했고 그러면 이제 타노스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트럭 위에 있으면 공격을 못해요. 머리를 그냥 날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키를 얻으시고 맵상에서 보이는 쪽으로 바로 가주시면 돼요. 굳이 불은 킬 필요가 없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문을 열고 나서 직진을 합니다. 직진을 쭉 하다 보면 안쪽에 탄약이 있어요. 탄약함이 있어서 그걸 먼저 먹고 나서 시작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문 옆에 있는 스팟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마지막에 저는 공략하는 편이에요. 뭐 이거는 선택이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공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에 탄약함이 있고요. 탄약함을 먹어준 다음에 여기서부터 매우 중요해요. 잘 들으세요. 여기서 놓치게 되면 좀비가 나오기 때문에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총부터 채워주시고 오른쪽으로 돌아야 되는데 제가 맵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그림을 그려놨는데 제가 자주 이용하는 동선입니다. 그래서 1번부터 해갖고 4번까지 이런 동선으로 도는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1번과 2번에서 왼쪽 계단이냐 오른쪽 계단이냐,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영상을 보면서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 왼쪽 계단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게 매우 중요해요. 잘 보세요. 여기서 계단이 두 개가 있는데 오른쪽 계단으로 들어가면 좀비가 나와요. 왼쪽 계단으로 들어가면 좀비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서 원거리에 있는 도서관 책장을 부셔주시면 됩니다. 저처럼 안 맞을 때도 있으니까 약간 높은 곳에 올라가서 공격하시면 잘 맞아요. 그래서 보이는 쪽에 공격하셔갖고 도서관 책장을 무너뜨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 부셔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사람들한테 말을 거셔야 됩니다. 그 전에 말을 걸게 되면 제가 알기에는 좀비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 출입문에서 오른쪽 계단으로 가셔야 돼요. 왼쪽 계단으로 가면 아까처럼 좀비가 나옵니다. 조심하셔야 되고 오른쪽 계단으로 올라가신 다음에 아까처럼 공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빠르게 스킵하도록 할게요.
뿅! 자, 이번에는 타노스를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타노스는 어느 쪽에 있느냐? 맵상으로 봤을 때 노란색 점이 찍힌 대로 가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쪽문이 있어요. 그래서 굳이 정문으로 안 가셔도 됩니다. 쪽문 여시고 열자마자 바로 타노스 죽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노스가 죽으면 열쇠를 떨구기 때문에 열쇠 가지고 옆에 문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사람 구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들어왔던 길로 다시 나가시면 되고 맵에 찍힌 대로 기숙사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숙사 앞에 보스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기다렸다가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조금 늦게 나와서 조금 기다렸다가 바로 잡았어요. 자, 빠르게 잡아주시고 열쇠를 획득한 다음에 기숙사 안쪽으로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른쪽으로 쭉 돌다가 드럼통 하나가 보인다. 그리고 나서 밖으로 나간다. 사다리를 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다리를 탄 후에 두 번째 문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점프를 뛰시면 돼요. 자, 보세요. 호이자! 이렇게 뛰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는 거미보스를 잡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약간 짜증나는데 이유가 뭐냐면 이 제니라는 친구는 좀비가 있으면 가질 않아요. 그래서 좀비를 먼저 제거를 해주시고 옆에 딱 붙어서 엄호를 하면서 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움직여요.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좀비가 가장 많이 나오는 구간이에요. 여기도 어떻게 공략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들어가셔갖고 좀비한테 총 쏘세요. 그럼 좀비가 어그로 끌립니다. 그러면 본인한테 막 몰려옵니다. 자, 엄청나게 몰려오죠. 자, 이럴 때 어디로 가느냐? 왼쪽에 있는 턱으로 올라가시면 좀비들이 돌아서 옵니다. 자, 이때 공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비 잡아주시고 다 잡고 나서 제니한테 다시 가줘요. 자, 제니는 같이 있어야지 움직여요. 이 점 진짜 유의하세요. 그 다음에 가다 보면 의사 두 명이 쓰러져 있거든요. 이 의사 두 명한테 분대를 받아주시고 위쪽에 있는 스팟으로 올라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리를 잡고 기다리시면 좀비들이 와요. 다 잡아주시면 되고, 여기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좀 낮은 구간 있죠. 뭐 2성이라든지 1성 같은 구간에서는 굳이 바리게이트를 치지 않더라고요. 왜냐면 좀비들이 몰려오기 때문에 한 군데에서 좀비를 다 잡기 위한 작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빠르게 스킵하도록 할게요. 뿅! 자, 좀비들을 다 잡게 되면 타노스가 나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타노스를 잘 잡아주시고 타노스가 죽게 되면 열쇠를 떨굽니다. 이 열쇠를 가지고 이제 출발할 건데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엄청난 팁이에요. 진짜 이거 알고 있으면 금방 끝낼 수 있습니다. 자, 제니한테 굳이 말 걸 필요는 없는데 저는 잠깐 들렸다 왔어요. 자, 쭉 올라가 주신 다음에 좀비 잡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쭉 올라가세요. 잘 따라오세요.
앞에 언덕 보이죠? 이 언덕으로 올라가 주세요. 자, 여기서부터는 좀비랑 대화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좀비 중에 손을 벌리고 오는 좀비가 있습니다. 그 좀비한테 맞게 되면 그 딥 키스를 하게 되거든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여자아이가 따라옵니다. 밑에 문구가 뜨는 걸 보고 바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면 최종 보스가 나옵니다. 그럼 최종 보스만 잡아주면 다른 좀비들은 굳이 잡을 필요가 없어요. 이게 엄청난 꿀팁입니다. 그럼 여기서 팀플레이를 만약에 한다면 같이 오신 분들은 최종 보스가 나오는 위치에서 최종 보스만 잡아주시면 되고, 나머지 잡몹 좀비들은 저한테 어그로가 끌렸기 때문에 돌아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제가 혼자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이런데, 사실 4명에서 같이 플레이하면 3명은 최종 보스를 잡고 1명은 어그로를 끄시면 아주 깔끔하게 게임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최종 보스를 잡아준 다음에 아까 꼬마애 있죠? 걔한테 다시 말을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 헬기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말 걸고 나서 이때 조심해야 될 것은 애들이 많이 몰려오기 때문에 한 명만 가시면 돼요. 어차피 다른 동료들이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되게 쉽게 말을 걸 수가 있습니다. 자, 말을 다 거신 다음에 탈출구가 맵상에 떠요. 자, 여기서 꿀팁 하나 더 드리도록 할게요. 탈출구로 바로 나가지 마시고 총알도 채우시고 그 다음에 분대도 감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이게 다 나중에 적용이 돼요. 우지가 아닌 다른 총을 사용하게 되면 탄약이 좀 비싸기 때문에 이 탄약까지 채우고 나가시면 아주 좋겠죠. 여러분들 유념해 주시고 탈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